안녕하세요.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글로비즈입니다. 금일은 신규 컨설팅 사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찾아오신 상담자분께서는 화성에 거주하시며 48세의 나이로 앞전에는 토목 관련하여 공방에서 근무를 하고 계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요즘 뉴스에만 보면 나오는 경기 침체 및 불황의 이유로 인해 유튜브를 시청하시다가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고, 처음엔 궁금한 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연락을 주셨다가 가까운 거리가 아닌 곳이에도 불구하고 저희 사무실까지 찾아오셔서 상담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하여 상담을 진행해드린 결과 화물일은 해보지 않으셨지만 유튜브, 인터넷 등을 활용하여 공부를 많이 해오셨고 화물일에 대한 많은 지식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여 저희 또한 수월한 상담을 진행해 드릴 수가 있었고, 상담 결과 상담자분께서는 공방에서의 작업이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다 보니 운전만 할 수 있는 5톤 이상의 wing body 차량으로 하여 수작업이 없고 배차가 단순한 장거리 노선을 원하셨습니다. 때마침 저희는 거래하고 있는 거래처에서 인천에서 경주를 왕복하여 자동차 부품을 납품하는 노선을 받아올 수가 있었고, 동일한 노선으로 저희 직영 기사님께서 운행을 하고 있어 선탑을 진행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선탑 결과 상담자분께서는 노선과 일머리에 대해 만족을 하셨고, 다만 인천 상차지에서는 직원분께서 상차를 해주지만 경주에 도착해서는 차주분께서 직접 지게차를 이용해서 상하차를 해야 함으로써 지게차 운전면허의 취득 후에 투입이 가능하다는 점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리하여 상담자분께서는 빠르게 면허를 취득하셨고, 그동안 저희는 상담자분께서 원하는 차량을 발품을 팔아가며 21년식의 20만 킬로수의 wide cab 380마력의 메가트럭으로 18팔레트를 상차할 수 있는 10.2m 제원의 냉장 wing body 차량으로 찾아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상담자분의 일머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시경 인천 송도동에 위치한 센터에 입차를 하여 상차를 진행한 후에 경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인천 송도동에서는 직원분께서 상하차를 전부 진행해 주시고 있으며, 19시경 경주센터에 도착 후 하차 및 빈 팔레트와 공팔레트를 상차를 진행합니다. 경주센터에서는 직원분들의 퇴근으로 인해서 차주분께서 직접 지게차를 사용하여 상하차를 모두 진행해야 하며 20시경 경주에서 출발하여 자택으로 퇴근을 하게 됩니다. 퇴근 후 다음날 13시까지 빈 팔레트와 공팔레트를 하차 진행 후 14시 상차를 다시 진행하여 노선과 일머리가 매우 단순하며 자동차 부품의 노선 중에서도 인기가 많은 노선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인천 경주만을 왕복하며 총 운행시간은 대략 7시간에서 8시간 소요가 되며 상하차를 포함한 1일 평균 업무시간은 10시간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상담자분의 순수익을 계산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5일의 근무로 일 매출은 65만원이며 20일 만근 시에는 1,300만원의 매출이 발생이 되고, 여기에 유가보조금의 60만원을 더하여 1360만원의 매출로 보여주고 있으며 차량의 할부 금액 200만원, 기름값의 경우 연비를 4로 잡았을 때 460만원의 지출과 왕복 톨비 60만원, 수리비 30만원, 보험료 30만원, 임대 넘버 비용 27만원의 지출을 계산해드리면 총 순수익은 553만원과 차량이라는 자산이 남게 됩니다. 주 5일의 노선으로 하루 평균 10시간 근무하며 준신차급의 차량이라는 자산이 남고 550만원 이상을 벌어갈 수 있는 성공적인 컨설팅 사례 이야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상담자분과 첫 상담을 진행하면서 저희를 믿고 많은 신뢰를 하시며 알아서 해달라고 하시며 맡겨주신 덕분에 저희가 인도하는 대로 잘 따라 주셨고 신속하고 정확한 컨설팅이 진행이 되어 저희 또한 만족할 수 있었던 사례의 이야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만족할 수 있도록 항상 앞서가는 이룸 글로비즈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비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